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모종나무를 비닐하우스에서 노지로 옮겨 심어 키운다. 주 T년 후에 측정한 나무의 높이 어, H가 있는데 이게 시간에 따른 변화율을 계산했더니 일 점 오 티 플러스 오가 된다라는 거네요. 어, 노지로 옮겨 심고 이 년 후에 측정한 높이가 이십오래요. T년 후에 측정한 나무의 높이를 H라고 할 때, 자, 그러면은 이 년 후에 측정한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일 때, 지금 얘는요, 여러분, 에이치티가 된다라는 거고, 얘는 그러면은 에이치이가 이십오라는 뜻인 거예요. 이렇게 일단 정보 아시겠나요? 그 다음 사 년 후 이 모종나무의 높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원하는 것은 사 년 후 이 모종나무의 높이, 즉 에이치 포를 구해달라 라는 소리입니다. 뭐를 원하는지 일단 파악하셨나요? 음. 근데 지금 보면요, 여러분, H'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 거예요. 맞죠? 따라서 이거 우리 적분해줘야 되는 겁니다. 에이치티는 적분하면 돼요. 이거 이분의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분의 삼. 뭐 일 점 오는 이분의 삼이니까 이렇게 사분의 삼 티 제곱 요렇게 하면 되겠죠? 플러스 오 티. 그리고 상수항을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이 대입했을 때 이십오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대입했을 때 얘는 그럼 일단 삼, 그 다음에 요거는 오, 이십, 그러면은 플러스 십이가 있으면 해결되는 거죠. 맞죠? 따라서 상수항은 십이였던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에이치 사를 구해주면 되니까 이제 사, 구 대입하면 끝. 사분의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예요. 결국 삼, 사, 십이 플러스 오, 사, 이십 더하기 십이, 이십 더하기 이십사니까 사십사. 정답은 사십사 센티미터가 될 겁니다. 여기서 마무리.